기관 투자자들의 비율이 더 높은 유일한 밈코인, 미국 정부의 힘으로 대상승이 나오게 될 코인, 비트코인의 거래량을 압도할 수 있는 코인, 이 코인은 바로 도지코인입니다. 바이비트의 상반기 보고서 기준 기관들의 밈코인 투자 규모 금액은 올해 300% 이상 증가한 상황이며 이중 도지가 가지고 있는 비율은 36%, 한화 약 1,550억입니다. 일론 머스크가 이 도지코인에 지속적인 찬사를 보내며 엄청난 가격 폭등이 시작되었고, 도지코인은 테슬라 차량을 구매하는 데 결제 수단으로 채택이 되었고, 항공편 예약은 물론 NBA 티켓과 상품 구매에도 사용이 가능한 범위까지 성장을 해버렸습니다. 미 정부 효율부 부서의 이름이 도지로 지정이 되었고 수장으로 발탁된 사람이 일론 머스크라는 점은 더 이상 도지코인에 대해 의심하지 말아야 한다는 교훈을 주고 있죠. 이 지표는 도지코인을 쉽게 매수하고 쉽게 매도할 수 있도록 도와주는 지표입니다. 이 지표 위에 올라왔을 때 상승 추세가 시작되고 이 지표 아래로 내려왔을 때 하락 추세가 시작된다는 걸 알 수 있습니다. 이 지표를 통한 매매 정보와 시황 분석은 연락 주시면 안내 드리고 있습니다. 이번 상승장의 마지막 순간까지 수익은 보고 손실은 피하실 수 있도록 많은 도움 드리도록 하겠습니다.